공 계속 뛰어 다른 사람들 있잖아.
그러니까 발밑에 그냥 툭툭 하는 체력 안 되니까 그냥 너 발밑에 오는 거 해라. 발재간 있으니까 앞에서만 해라.
찬호야.
아니 뛰지도 않다고 왜 여기서 뛰냐고.
조기 축구 가면 선출들 공 딱 안 뛰어. 이거 오 미터, 오 미터, 오 미터, 오 미터만 딱 뛰어. 자기가 갔다가 주고 돌아가 탁탁 돌고 툭 주고 다시 가서 받고 내주고 다 돌아버려 얘들. 느낌을. 쟤들 하나도 못하는 거야. 여기 가고 나가고 많이 급하니까.
하준아!
해요! 바로 바로 타 라인!
뛰어! 하준아! 안 뛰어? 뛰라고 여기 앞에까지. 또 올려 올려 올려!
준호야!
한 발 올려! 준우이 한 발 올려!
받자! 고! 준호가! 하율아!
하율아 받으러 와야지.
하율아! 나도 가야지. 도망가! 도망가! 하율이!
뒤에서 뒤에서 뒤에. 그렇지.
됐어! 하율이 가야지!
나이스.
때려! 그렇지!
나이스! 찬우야 들어가. 은택이랑 들어가.
하율아! 하율!
네, 몇 번이야?
처음엔 네 거야! 처음엔 네 거라고 그걸 왜 걸어가?
심판한테 얘기해, 심판한테.
야 저기 가운데서 하프 하프에서 하프에서.
어, 올라가! 올라가, 여기 올라가서 저기 앉아있어봐. 말하고 나가야 돼, 말하고. 말하고 나갔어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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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 저기서 야 주심이 주심이 지시하기 전에 나오면 안 돼. 교체는 주심 주심 사인 들어오고 난 다음에 네가 밖에서 나와.
말하고 나가야 돼, 말하고.
밖으로 나와야 돼.
가운데 서 있어, 가운데. 내려가.
킥, 킥, 킥!
뭐해? 멍 때리고 있어 하고. 형진이 킥! 형진이! 태... 하율아 정신 차려!
양말도 벗어, 양말도.
하율아, 내려. 골 쪽으로 가야 될 거야. 왜 뒤에서 보고만 있으면 어떡해? 안 뛸 거야?
도와줘, 도와줘.
라인 올려, 라인 올려.
뛰어, 뛰어.
나도, 나도. 그만 와. 내려가. 내려가서 수비해, 수비. 하율 수비해, 수비. 중간까지만. 그 십칠 번 잡아. 십칠 번 잡으라고. 더 뒤로, 하율아.
오, nice!
좀 줘, 좀 줘.
Nice!
크로스 가봐, 태우야. 라인까지 가, 라인까지.
Push, push!
그래야 공간이 생긴다고.
하진아, 네가 때려.
그래.
하진아, 네가 차. 야, 올려.
야, 야, 하유라, 하유라!
우리 거라고.
하유라, 하유라!
우리 거라고.
하유라!
올려.
하유라, 주고 와, 주고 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우리 거잖아, 우리 거야! 심판 사인 좀 봐라, 심판 사인 좀!
태우야.
야, 골대 붙이고 리바운드 준비, 하유라!
바보냐? 얘 미쳤네.
하진아, 골 쪽으로 리바운드.
크로스 봐, 태우 봐, 태우. 태우 봐, 태우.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야.
머리 하나! 머리 하나!
아니야. 아니야, 태, 저기, 어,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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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에서. 길게 봐.
하율아, 우리 크로스 없는데 다 없잖아.
태율.
제 수비 키 큰 애 쪽에. 약하게.
정확하게 가자, 정확하게.
약하게 틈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Nice, nice, nice.
준우야, 더 내려가! 준우야, 더 내려가! 머리 처리해!
오, 나이스!
그렇지! 준우야, 좋아! 지금 좋았어!
너무 좁게 먹어.
찬우야, 사람을 볼 거야! 뭘 볼 거야! 거기 왜 가? 박찬! 박찬우, 내려, 내려! 형준이 앞에 서 있어!
찬우야!
어.
움직이지 말고. 계속 올려.
찬우야, 내려! 가슴에다 두라고! 네 가슴!
대박!
가!
뛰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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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하유라, 가운데로, 가운데로!
됐어, 됐어! 내려! 호흡해, 호흡! 찬우야! 너무 올랐어, 찬우야!
자, 사람 잡자, 사람!
그래, 그렇게 있어!
사람 보자, 사람!
머리야, 머리야!
아이고, 또 공을 딱.
박찬 나와!
바짝, 바짝!
어!
현준이가 차, 현준이! 현준이가 던져, 현준이가 던져! 천천히, 천천히!
얘는 또 러브 보고 잡고 있어 또. 준우는
현준이가 태유 쪽으로 라인으로 던져!
강!
던져!
강! 강! 안 들려 지금.
태유야, 등지고 잡아놔야 돼. 가, 또 가, 계속 가줘. 같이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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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올려, 라인 올려! 하율아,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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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넓게 넓게 뛰어 하율아. 크로스.
던져, 올려! 더 빼, 더 빼, 더 빼! 때려야 돼, 때려야 돼!
바로!
와,
나이스! 나이스!
바짝, 바짝 또 가, 찬우야!
이걸.
뛰어!
바짝, 바짝! 사이드로 몰아, 사이드로!
찬우야 니 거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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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너무 끌었다.
됐어, 오케이, 나이스!
앞에서 바짝, 뒤에서 바짝! 가, 가! 하율이 바짝!
올려, 라인 올려, 라인 올려!
가 가 가.
라인 올려! 라인 올려! Good, 아이!
오비잖아.
Nice, nice!
태유야, 아까 잘 올렸어. 좋아. 저렇게 올려야 돼. 좋아.
Nice!
이제 한 골 들어갔으면 끝난 건데 게임.
뛰어야 돼, 뛰어야 돼. 걷어, 그렇지.
Good, nice!
사람을 잡자. 사람 내 가슴에. 찬우, 준우. 사람 내 가슴에.
태범아! 니 사람 없잖아 지금 뒤에. 아, 태범이 사람 없는 데 서 있어.
손 쓰지 말고, 손 쓰지 말고. 머리, 머리. 그렇지.
Nice!
어, 볼 트래핑 한 거 연습 좀 됐는데.
찬우 바짝. 찬우 걷어 바짝. 바짝, 바짝. 걷어, 걷어.
걷어!
끝까지, 끝까지 가, 류가 우리 거야. 넘겨야 돼, 사이드로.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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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있어. 바짝 서 있어. 그렇지. 걷어.
올려, 라인 올려!
에이구, 일자로 도망가니까 안 되지.
아이, 패스.
사이드, 하율이.
넓어!
하율이, 하율이!
사이드!
하율아!
넓혀야지 하율아.
줘, 줘, 하준아 줘.
에이!
하율아, 가자, 가자!
줘야 돼, 줘야 돼, 뛰어.
업이야!
에이!
너무 끈다, 너무 끈다.
와, 계좌.
됐어, 됐어, 됐어. 올라가, 올라가, 더 끌고 올라와.
아니, 하율아!
간결하게 하자, 간결하게!
놔두고 현진이가 크로스 길게 해.
간결하게!
하준아, 하준아, 여기.
하율, 하율아!
여기, 여기.
가운데로, 가운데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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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업이야, 업이야. 하율아, 빠져, 빠져.
아니야, 아니야. 수비, 수비!
됐잖아. 됐잖아.
여기 센터 서, 여기 앞에 있는데.
크로스 길게, 크로스 길게.
아크로 아크로 아크 보자 아크.
하준아, 여기 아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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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톡.
태우야.
오!
태희야 뛰어!
Nice!
태희야 뛰어! 태희야 뛰어!
Nice nice nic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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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빨리 내려, 빨리!
야 내려 라인 내려 라인
힘들어!
박찬우 내려!
내려 라인 내려.
빨리 내려!
뛰어가, 끝까지 뛰어가. 나가, 나가, 나가 시작했어, 나와.
태범아!
뒤로, 뒤로, 뒤로 더. 찬우야, 사람 잡아.
더 한 칸 더 내려!
준우야, 사람 가슴에. 아, 헤디.
에이, 볼 트랩, 볼 처리하는 거.
됐어, 됐어, 됐어. 사람 잡아. 준우야, 사람 잡아. 준우야, 사람 내 가슴에. 찬우야, 사람 가슴에 사 번. 찬우야, 사 번. 찬우야, 사람 가슴에 두라고. 바짝 나와. 발 말고 몸. 머리야. 나가야지. 유희강 바짝. 유희강 바짝.
태범아!
야, 사람 가슴에 두라고.
태범아! 사, 사, 수비를 하면 안 하라고, 공격을. 그래.
사람 내 가슴에 둬. 사람 내 가슴에 둬.
됐어. 십일 번, 십일 번. 강아, 잡으면 하율이도 보고 혼자 해. 됐어. 됐어, 됐어.
형진아, 천천히, 천천히.
형진이, 형진이.
이강, 이강 보고 차야.
하율아 하율아 너무 서 있는다. 움직여야 돼.
뛰어야 된다고. 돌아 뛰어, 돌아 뛰어, 뛰어, 뛰어.
됐어.
나이스 하율 니 거야 니 거야.
하율이 거야, 하율이 거, 하율이 거, 하율이 거. 그렇지.
Nice nice!
서영쌤.
Nice nice!